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서울 어, 포켓몬고에서 포켓몬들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어, 뭐 서울 포켓몬고하고 이제 부산 두 개만 지원되죠. 근데 이게 오늘부터 보니까 어, 저기 이미지가 <laughs> 없어지고 숫자하고 영문으로만 되어 있습니다. 한글하고 이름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 뭐야, 백육십 번 페, 페랄? <laughs> 이거 보고 어떻게 찾으란 얘기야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요거 에프에이큐 눌러보시게 되면 어, 아마 그 저작권 문제 때문에요. 닌텐도 측에서 이제 그 저작권 이미지 네가 뭔데 이렇게 사용하냐 뭐 그런 것 때문에 바꾼 것 같고요. 여기 보시게 되면 뭐 JSON 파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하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요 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. <clears throat> JSON 파일 누르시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이 어, 이 업체, 업체인지 뭐 어떻게 개인인지 뭐 그러겠지만 여기서 이제 우린 책임이 없으니까 이미지를 넣어서 하든지 말든지 네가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서 해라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저거 인터넷 찾아보니까 주소가 있습니다. 물론 또 언제 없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주소는 그 위 글에 있는데요. 여기다 컨트롤 V 넣게 되시게 되면 이렇게 뭐 샘플 점 json 해가지고요. 그냥 안에 텍스트 파일 해가지고 뭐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요거를 전체 선택하셔서 복사하시고요. 에프에이큐 메뉴에 있는 거에서 json 점 유알엘에서 컨트롤 V 하신 다음에 어, summit 해서 자, 이제 올려주시게 되면, 자, 이제부터 자, 다시 또 이미지가 요런 식으로 이제 뜨게 되죠. 자, 이거, 이거 혼자 보고 앉아 있었네. 자, 요런 식으로 또 이미지가 뜨게 되고요. 어, 언제 사라질지 또 모르겠습니다. 저게 또 그 올린 업체에서 또 호스팅 문제로 할지 모르겠는데, 요런 식으로 이제 피씨에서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요것도 스마트폰, 그러니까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도 각각 브라우저마다 다시 다 세팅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. 아마 요 자체적으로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. 자, 그럼 스마트폰에서도 한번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주소를 전체를 아까 복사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시 갑시다. 자, 브라우저로. 자, 브라우저 어디 갔어? 자, 브라우저. 자, 이쪽에서 자, 서울 포켓맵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오죠. 다시 불러오게 해도 자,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서 자, 자, 이렇게 또 숫자만 떠 있는데 에프에이큐 눌러주시고요. 자, JSON 페이지 요거를 저희 피씨에다가 다운로드 받아서는 안 되더라고요. 자, 뭐 D 드라이브 경로는 안 맞고 이따가 붙여주시게 하신 다음에 자, 여기다가 submit이라고 다시 한번 넣어주시게 되면 야호! 자, 다시 나온다. 자, 이제 하나만 잡으면 이제 어, 저기 리자몽 만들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오, 집 근처에 떴어. 가서 빨리 잡아야겠다. 자, 하여튼 어, 요렇게 하시면 되니까요. 자, 하여튼 저 하-, 하시고요. 저 위 글에 보시면 주소가 남겨 있으니까 그거 하시고, 아마도 나중에 되면 업체에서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때가 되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잘 잡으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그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